매번 기름 튀고 냄새나서 스트레스 받으신 적 있나요? 고기 굽고 튀기고 오븐 요리까지 한꺼번에 하고 싶다는 고민 다들 있으시죠? 에어프라이어는 튀김만 되는 것 같고 오븐은 너무 크고 예열도 오래 걸려서 불편했던 분들 많으셨을 거예요. 히트맨도 그런 고민을 하다가 이 제품을 코스트코에서 발견하였습니다. 직접 실물을 보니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이유를 알겠더라고요. 이 제품은 이름처럼 다섯 가지 기능이 하나에 들어있네요. 그릴, 에어프라이어, 로스트, bake, dehydrate 하나하나 따로 갖출 필요 없이 이 기기 하나로 다 할 수 있네요. 먼저 그릴 기능은 최대 이백육십 도, 섭씨로 약 오백 도까지 올라가는데요. 덕분에 고기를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게 구울 수 있고요. 기름도 자연스럽게 빠지고 공기순환 방식이라 연기나 냄새도 적네요. 에어프라이어 기능은 일반 튀김보다 기름 사용량을 칠십오 퍼센트 줄여준다고 하네요. 감자튀김, 닭가슴살, 냉동 튀김류까지 바삭하게 잘 되고요. 로스트 기능은 고기나 채소를 통째로 구워낼 때 좋고, bake 기능은 머핀이나 간단하게 케이크도 가능하고요. dehydrate는 과일 말리기, 육포 만들기에도 딱이네요. 한마디로 고기부터 디저트 반찬까지 다 되는 조합이네요. 또 하나의 큰 장점은 세척의 편리함입니다. 내부 바스켓, 그릴 플레이트, 쿠킹판 모두 분리형이고 식기세척기에 사용 가능한 소재고요. 사용 후에는 물에 잠깐 담가두었다가 헹궈도 되고 귀찮을 땐 그냥 식기세척기에 넣어버리면 끝이네요. 스테이크를 팔 분 안에 구워 먹고 감자튀김은 예열 포함 십오 분, 채소는 로스트로 아삭하게, dehydrate로 말린 과일도 만들 수 있네요. 처음에는 용량이 작을까 생각되지만 이, 삼 인 가족 기준이면 넉넉하고 속도도 빨라서 시간도 절약하겠네요. 단점도 있긴 하네요. 기기가 조금 무겁고 크기가 커서 좁은 주방에서는 자리 차지를 좀 하네요. 또 외부에 튄 기름은 따로 닦아줘야 해서 완전히 손 안 대는 건 아니네요. 그래도 요리할 때 생기는 연기, 기름, 냄새, 스트레스 줄이고 기름기 덜한 건강식을 빠르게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훨씬 크네요. 정리하자면 그릴, 에어프라이어, 로스트, bake, dehydrate 이 다섯 가지 기능을 한 기기에서 해결하고 싶다면 닌자 그릴 에어프라이어는 정말 탁월한 선택이 되겠네요. 요즘 정말 핫한 주방 가전 닌자 그릴 에어프라이어, 아래 제품 보기를 누르시면 더 자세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